안녕하세요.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지금 이제 최현우 고객님, 네, 차량이고요. 고객님이 이제 오실 수 없는 상황이라 도저히 저랑 시간을 맞추려 했는데 오실 수가 없어서 결국에는 네, 제가 차를 고르고 이제 보내드리기로, 보내드리게 됐네요. 예, 못 뵈서 너무 아쉬워요. 예, 뵙고 같이 고르면 되게 좋은데 그래도 고객님이랑 심사숙고해서 같이 골랐고 같이 이제 실제로 제가 차량 대신 확인해드리고 영상통화나 아니면 사진으로 같이 정보 교류를 하면서 네, 차를 골랐고요. 어, 차는 십삼 년 더뉴 케이 세븐이에요. 이 점 사, 예, 프레스티지, 어, 모델, 프레스티지 스페셜 모델이에요. 모델이고 에이치아이디까지 다 들어가 있는 거고요. 어, 고객님이 프레스티지까지만 생각하셨어요. 그리고 그 이상은 바라지 않으셨었는데, 네, 프레스티지 스페셜로, 네, 고르게 됐습니다. 그리고 고객, 고객님이 이제 그, 아, 정말 아쉬운 게, 네, 통풍 시트, 통풍 시트가 하나 빠져 있는데 고객님이 통풍 시트는 어차피 나, 나중에 넣, 넣으면 된다고, 네, 괜찮다고 하셔서, 예, 출고하게 됐고요. 어, 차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작은 흠집들은 자세히 보면 있어요. 검정차라 저기 보면은 있는데 눈에는 잘 보이진 않아요. 예, 네, 정말 정말 꼼꼼하게 본다면은 보일 수 있는데 전체적인 상태는, 외관 상태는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 예, 타이어 상태도 좋고요. 휠도 운전을 잘 하신 분이 탔는지 십팔 인치라 기스가 잘 나는, 잘 나는 스펙인데, 네, 하나도 안 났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외관은, 네, 정말 깨끗해요. 여기도 보면 살짝, 네, 그 붓페인트로 칠한 게 보이는데 전체적으로는, 어, 외관 상태는 구십오 점 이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성능도 당연히 올해 나온 차량이고요. 네, 완전 스펙상은 일 등입니다. 지금 보시면, 네, 메모리 시트, 뭐 전동 시트, 아이고, 네, 정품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밀러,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네, 풀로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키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네, 두 개 다 있습니다. 키가 보통 하나인 차들이 많은데, 네, 고맙게도 두 개 다 있고요. 어, 차는 주행거리도 이제 사만, 딱 사만 킬로미터예요. 그래서 주행거리도 아주 쌩쌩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필름도 전면까지 루마로 다 필름 그 선택되어 있고요. 고객님이 추가를 하실 건 없어요. 차는 뒷자리 헤드레스트까지 에어백 다 풀로 다 들어가 있고, 액티온 사운드 옵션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어, 에어컨. 이 차가 여기가 제, 제일 시원해요. 지금 밖에 나가면 너무 덥습니다. 오늘 차 출고 때문에 지금 셔츠가 다 젖어가지고 완전 그냥 그 <laughs> 젖은 셔츠를 입고 다니고 있어요. 너무 덥습니다. 이제 어, 여기 필러들도 엄청 깨끗해요. 보통 대형차를 보면 필러들이 담배를 태우신 분들 때문에 필러들이 지저분한 게 너무 많아요. 요즘 출고, 차 고를 때. 그래서 좀 애먹는데, 여기 얘는 더군다나 에이치디도 마찬가지고 얘도 마찬가지고 소재가 되게 부드럽고 약한 소재가 들어가요. 그래서 살짝만 데워도 바로 티가 나는데, 네, 전혀 없습니다. 정말 깨끗해요. 고객님이 아마 좋아하실 것 같아요. 뒷자리도 깨끗하고요. 뭐 바닥도 마찬가지고 다 깨끗합니다. 그리고 승차감도 굉장히 좋아요. 보통 이 점 사들 관리 안 된 것들 보면 떨림도 심하고 약간 소음도 거슬린 것들이 있는데, 예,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아주 기분 좋게 잘 주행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실내도 보면은 이, 아, 여기도 다 엘이디, 예, 엘이디 화면으로, 엘이디 저거 라이트로 다 바꿔놨어요. 실내등도. 네, 딱히 건드실 건 없어요. 잘만 운행하시면 되고, 엔진오일부터 시작해서 모든 필터를 다 교환해드렸고요. 그리고 어, 냉각수 다 저기 그 보충해드렸고 점도조정 해드렸고요. 브레이크 오일 다 확인했고요. 하체 다 확인하고 누유 이상 없는 거 전혀 확인, 다 확인했고, 브레이크 라인도 아직까지 짱짱하고요. 타이어도 많이 남아있고, 어, 그리고 특이사항들 없어요. 제가 지금 다 꼼꼼히 봐도 고객 사장님들이랑 같이 다 봐도, 예, 상태는 너무 좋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어, 이제 출고 이제 바로 보내드릴 건데, 고객님 이제 기다리고 계세요. 직장으로 보내드릴 건데 잘 받으시고, 네, 너무 좋아해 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보시고요. 네, 최선을 다해서 봐드리고 고객 예산에 맞춰서 네, 최선을 다해서 네, 잘 보내드립니다. <laughs> 항상 좋은 일만 있으길 바랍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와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